야, 커피 좀 가져와봐. 알겠습니다. Hi. Hi hi.
잠깐 쉬었다가
어우 씨. 야. 바로 바로 바로. 아, 야, 이, 아. 아, 유튜버 두 명이랑
올랐겠다 까로야. 저번에 어 이 두 사람을 우리 까추추 두 명하고 맞짱 까갖고 내가 마음이 약해져갖고 열 개짜리 얘기하시죠.
이제 운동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. 빨리 가서 밥 먹어야 되는데 까로 코치님하고 가위바위보 하느라 거의 한 삼십 분 정도 가위바위보 했습니다. 이제 집에 와서 밥을 먹을 겁니다. 현미밥, 닭가슴살 두 덩이. 전 닭가슴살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지 않아요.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엄청 퍽퍽해져가지고 빨리 빼놓던가 물에다 약간 중탕 해서 먹습니다. 포슬포슬 쿠스쿠스 shrimp 샐러드. 다이어트 중에 그 야채를 많이 먹어야 화장실을 잘 가기 때문에 야채를 꼭 챙겨 먹고 있습니다. 비마트에서 샀어요. 비마트에서 어머니가 시켜줬습니다. 어돈 어산. 먹기 전인데 좀 벌써 퍽퍽해요. 벌써 퍽퍽해. 옥수수, 그다음에 이거 포슬포슬한 쿠스쿠스 shrimp 샐러드. 이탈리안 드레싱 들어있고 이렇게 샐러드 들어있습니다. 드레싱은 조금만 뿌려요. 조금만. 조금만. 샐러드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샐러드만 있는 거 더 사서 추가해서 드시면 돼요. 닭가슴살 좀 먹기 힘들면 닭가슴살 하나를 잘라가지고 여기다 넣어서 같이 먹으면 그나마 나아요. 그나마. 오오오 오, 쉣.
아, 써. 씨. 어, 왜 이래, 왜 이래. 어, 살짝 긴장했나? 아. 저 요즘에 닭가슴살을 몇 그램 이렇게 정확하게는 먹기 쉽지 않더라고요. 그 단백질 함량을 백십 그램에 이십팔 그램 들어있어요. 이거를 무조건 여섯 덩이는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프로틴 쉐이크 타먹고 이런 건 좀 귀찮기 때문에 챙겨 먹고 그러진 않아요. 아, 제발. 엊그제 운동할 때 이 전완근이 살짝 털려가지고 닭가슴살도 잘 찢어지지 않네요. 원래는 저희는 집에서 아예 그냥 현미밥을 먹어서 이 햇반을 잘 안 먹는데 오늘은 밥이 없는 관계로 햇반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. 제가 이 바로 전 브이로그에서 닭가슴살 먹고 아주 맛있다고 했었는데 죄송합니다. 아침에 막 닭가슴살 챙길 때 역하더라고요. 벌써 이십 일 먹으니까 꼭 끼워 할 것 같고 약간 아, 좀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. 음. 맛있어 맛있어.
And coach supposed to get a pie in his face.
How about they play you the next game?
Nah, I don't. I don't. I don't I'm not really like that idea. I'm
Yeah, it's solid, bro. I mean, I think we're like seventeen to one right now. But we won. Uh,
밥 먹으면서 코치님들 영상 이렇게 밥 먹으면서 코치님들 영상 이렇게 봐주면 동기부여. 아, 안녕하세요.
Hello.
안녕하세요. 영범 감독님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지금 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중요한 게 있어요. 보여요? 백구십구 명. 지금 한 명이 부족합니다. 빨리 지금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제 밥을 다 먹었고 수업을 들어야 돼요. 한 두 시간 정도 있다가 닭가슴살 한 덩이를 더 먹습니다. 그러면 아까 운동 끝나고 하나 먹었고 지금 점심 먹으면서 두 개, 그리고 이제 두 시간 있다가 하나 더 먹고 이제 저녁으로 현미밥이나 고구마 먹으면서 닭가슴살 두 덩이 더 먹어서 여섯 덩이를 이렇게 먹습니다. 쉽지 않습니다. 제가 목표한 바디 프로필 찍는 날이 한 오십 일 조금 넘게 남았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주는 못 찍더라도 이렇게 조금씩 올려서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